아저씨가 있다. 오늘은 이거는 허니치즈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. 지민님 일로 오세요. 앉으세요. 그래서 덜어 먹도록 하죠.
내거, 내
자, 저는 일단은 이 정도부터 먹도록 하죠.
저거 할게요. 저거 덜을래요.
너무 많이
진짜요? 아우, 냄새. 아까 나 엄청 맡았다. 여기 안 쑥.
자, 일단은 저부터 먹도록 하죠. 기다려주세요.
아, 이거 녹 빼자마자 덜을 거야.
자, 이거를 한 번에, 진짜 한 번에 먹도록. 자, 이거 한 번에 먹을게요.
맵지 않나요? 터져 죽을 것 같아요? 우유요?
아니, 아니. 아니!
안 매워? 아, 이거 한 방에 다 먹어지네.